차를 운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엔진의 상태가 어떠실 것 같습니까? 엔진을 아마 새로 갈아, 갈아야, 새로 바꿔야만 그 운전을 안전, 운전할, 그 자동차를 운전할 때 안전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고리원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있는 원자로와 격납 용기 자체를 교체하지 않는 이상 원전 안전은 담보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교체할 경우 엄청난 비용이 들고 사실 기술적으로 가능하지도 않기 때문에 부품 몇 개 갈아 끼우고 낡은 건물에 시멘트 좀 덧칠해서 재가동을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원안위가, 규제기관인 원안위가 그것을 승인해 주었습니다. 거기다가 고리 삼 부울경, 부울경 삼백팔십만 명의 안정인이 달린 중요한 심의 도중에 원안위 위원 한 명이 퇴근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가뜩이나 임기가 만료된 위원이 두 명이 있어서 정족수가, 재적 인원이 일곱 명밖에 되지 않는데 그 중에서 한 명이 중도 퇴근을 한 겁니다. 원전 안전보다 자기 개인이 일상이 더 중요한 그런 위원이 심사하는 고리 안, 원안위, 원자력 안전위원회, 우리가 믿을 수 있을까요? 저는 믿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 심의 자체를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규제기관으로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원자력 안전위원회, 우리가 그들에게 세금으로 월급을 주고 건물에 월세를 내주고 위, 유지해줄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 해체되어 마땅합니다. 최원호 위원장 사퇴해야 합니다. 원안위원장으로서 아무런 책임감 없는 그런 한수원의 하수인처럼 행동하는 위원장 필요 없습니다. 고리원전 이 호기 수명연장 중단하고 원안위 해체하십시오. 그게 우리의 요구사항입니다. 감사합니다.